네, 안녕하세요. 저는 60대 초중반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이제 큰 깍두기, 말하자면 그 한밭 깍두기라고도 하는데요. 그걸 담아볼까 해서 무 한 자루를 사다가 잘라놨습니다. 큰 깍두기라. 그리고 절여놨습니다. 절인 게 소금물과 식초와 설탕을 안 쓰고 뉴슈가를 써서 어제 저녁에 절여놓은 무입니다. 이제 찹쌀 풀을 쓰려고 찹쌀을 가져왔습니다. 찹쌀을 물에 씻었습니다. 다 씻은 찹쌀을 냄비에 붓겠습니다. 한 번 더 뒤집어주고 절인 무를 안에 올릴 겁니다. 밤새 절였는데요. 살짝 씻어서 채반에다 받칠 겁니다. 건지고 나면 이렇게 좀 찌꺼기가 남습니다. 그래서 한번 살짝 닦았어요. 어느 정도 써졌는데요. 초짜라 중양을 감지 못해가지고 감을 못해서 그릇 바꿨습니다. 마늘을
다가 아, 이게 내가 진짜 좀 제대로 해보고 싶다가 이제 고등학생 때.
붓습니다. 네, 마늘을 다 쪄서 재료를 준비했습니다. 채반에 있던 무를 담습니다. 물이 잘 빠졌죠? 이제 준비가 어느 정도 됐는데요. 저는 원래 무 잎을 좋아합니다. 근데 이 제주 무라 무 잎이 없어요. 그래서 배추 녹색 그 겉 줄기를 저는 쓰려고 합니다. 배추 겉절이 담듯이 이렇게 잘라 넣었습니다. 다음번에 이제 중요한 건데요. 대개 양념을 전체를 다 버무려서 집어넣는데 저는 고춧가루부터 넣습니다. 고춧가루부터 넣으면은 이 고춧가루가 무와 배추에 이제 흡착이 잘 돼서 색깔이 잘 나옵니다. 고춧가루 양은 뭐 배추 무 양에 따라서 이제 좀 다른데요. 저는 지금 냉면 그릇에 섞었습니다. 큰 스푼으로 국수 3번 정도.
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섞어줘야 되겠죠? 이쁘죠? 생각보다. 고춧가루부터 묻혔습니다. 그 다음에 새우젓 넣습니다. 새우젓은 큰 스푼으로 2개 내지 3개 정도 했습니다. 다음에 액젓입니다. 액젓, 멸치 액젓 적당히 반 컵, 한 3분의 2컵 정도 되네요. 다음에 홍시입니다. 홍시를 끓였어요. 오래돼서. 그 다음에 마늘, 양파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좀 많이 넣습니다. 다음에 풀을 넣어줘야죠. 풀을 넣어주겠습니다. 찹쌀풀입니다. 개인적으로 초짜라 풀에 물 맞추기가 좀 어려웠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에 더 이제 그 맵게 드시려면은 청양초 같은 거 넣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되거든요. 이렇게 이게 이제 고춧가루 미리 이쁘게 묻혀 있어 가지고 섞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다 버무렸습니다. 초짜가 하기 힘들었어요. 사진도 찍어야지, 촬영도 해야지. 다음엔 준비가 완벽히 된 상태에서 해야 되겠습니다. 맛있어 보이죠? 감사합니다.